진실은
숲의 숲, 숲과 대
잘 봐. 퍼져라. 우리 집에 놀러와.
이해했어. 후! 진실은 그림자 같지? 어? 진실이 털어놔. 거짓말은 거기까지?
가려 모두를 위해 기도하지.
공연 준비 끝. 핫! 기억했어. 지식을 너와 공유.
진실이 털어놔. 이해했어. 파헤쳐볼까? 답은 마음속.
숲의 수호, 숲과 대
잘 봐. 핫! 핫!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. 이것이 바로
거짓말은 안 돼. 진실이 털어놔. 이해했어. 거짓말은 거기까지?
모두를 위해 기도하지.
자, 핫! 우리 집에 놀러와.
거짓말은 안 돼. 파헤쳐볼까? 이해했어. 진실은 그림자 같지? 수수께끼는 풀렸어.
자, 서리가 변하지 않길.
공연 준비 끝. 기억했어. 이것이 바로 지혜의 전.
거짓말은 안 돼. 진실이 털어놔. 진실은 그림자 같지? 하크?
하...